안녕하세요. 유희왕 종원시로스의 바레과.
TV게임 올리게 룰레입니다.
이번엔 할 것은 신규로 발매된 스트럭처 덱.
오버레이 유니버스!
여기에서 유토피아 지원이 개꿀로 나왔죠.
그 제록된 것 중 하나가 증식의지.
개꿀.
그 아스트라 클리버 이번엔 제록됐죠. 한판 자기가 수록이죠.
한 판 한정. 일단은 한 개에 11,000원이었고
한 개 보통 가격 11,000원인데 이제 매장에 건네 살 경우 9,000원으로 추정됩니다.
세 개를 까겠습니다. 첫 번째. 일단 기본적으로 된 구성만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박스만 이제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구성 보고 이제 나머지 스페셜을 보겠습니다.
그걸 박스라고 해야 되나요?
에?
아, 그냥 이건 말이에요.
박스를 그냥 뜯는 게 재밌다.
이건 그거네요.
그냥 박스 박살.
일단은 우리한테 익숙한 이 시트, rulebook이 있다. 아스트랄 크리보 뒤에 몇 장 더 있는 것 같은데.
아스트라 크리버. 아, 뒤에 또 딴 카드 또 있기는 들었어요.
그리고 황하의 문해.
황해문 팩. 이제 여기에 스티커가 한 장 랜덤으로 수록됐고요.
그리고
플레이매트. 그러면 저도 들은 적이 있는데 이거를 어떤 분은 아예 그냥 이걸 종이 매트를 뭔가 해가지고 보관한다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뒤에 설정집이 있습니다. <laughs>
오야.
가질만한 가치는 있다.
끼르끼르끼르.
자, 메인인 덱.
끼르끼르끼르끼르끼르.
나머지는 좀 이따 가겠습니다. 희망왕 아스트랄 호프. 호프가 아스트랄화가 됐어요. 덕까지 팔짝 끼고 있네요. 그 다음에 제알필드.
얘 이제 샤이닝 드로 사이큐 드리턴 듀얼 스미스 피츠렌 드로카 사이쇼 듀얼리사 소저스. 그지.
아, 샤이닝 드로우 대사예요. <laughs> 저분이 좀 병맛처럼 해서 그렇죠. 그 다음에 운메노 계약.
아니 병맛이라니 무슨.
병맛은 맞잖아요. 대사.
솔직히 그거 대사 알법하니까 이러지.
아, 카메라가 좀 위에 있었군요. 여기랑 이렇게. 그 다음에 운메노 계약크. 이거 넘버즈 그 해방할 때. 그리고 넘버즈 프로젝터.
Numbers Protect.
모든 넘버즈 덱에 쓰면 좋은 카드.
솔직히 정확히 하면 이제 그냥 카운터 함정으로도 많이 이용하죠.
이제부터 거의 대부분 제로 카드입니다. 희망왕 오토마토피아, 주바바 나이트 왜 있죠?
유마 써서 그런 거 아니에요?
가가가가 매지션, 가가가 걸, 가가가 클라크 비쌌는데 사줬죠.
<laughs>
그 다음에 시스터, 골렘, 위치, 반초,
아, 그럼 이 클라크 얘기하니까 생각난 게 있네요. 옵스.
도도도 드워프, 라이트닝 블레이드, 토네이도 브링거, 아수라 블로우, 베니시 세이지 왜 있고, 스컬마이스터.
걸마.
제로젠 중 그나마 좋은 거 아니에요. 그림자 독하게.
그 클로크니까 생각나는 게 하나 있네요.
그림자 도마뱀. 오, 양철 공무원. 얘 쓴 얘가 태용 있어 증식해지.
좀 있긴 있죠. 옛날 진짜 클라크의 손.
아하하.
<laughs>
그 다음에 무지개 크리보.
미지크리보.
샤이닝 그드로 쓰레기.
그거 쓰는 사람 또 쓴다는. <laughs>
네, 그게 좀 재밌죠. 그 다음에 택틱스 이즈 오버릴레이, 오너토페어, 오노토피, 가가가 학원 긴급 연락망, 리벤지, 글로리어스 넘버즈, 영광스러운 넘버즈,
엑시즈 체인지 택틱스, 엑시즈 오버딜레이. 근데 그 넘버장 부활신 효과죠.
더블업 찬스, 희망의 기억, 연쇄 소환, 죽은 자의 소생, 증원, 달에서 운명의 문, 마스터피스, 젤러스 블루 체인지, 희망 황룡 호프 드라곤, 샤크 드레이크, 갤럭시 아이즈 프라임 포톤 드래곤.
희망기억 그 중자의 소생 증원 달에서 보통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나머지 세 개를 동시, 나머지 세 개는 똑같으니까 팩 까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어서 팩 까겠습니다. 일단은 항해문 팩부터 각각 한 팩씩 갑시다. 먼저 가주시죠. 뒷면부터 하나씩 공개.
랭크 오브 매직 토피아 유토피아 포스인데 토피아 포스로 쉣.
저놈의 발번역! 더블, 오, 유토피아, 시크, 뉴트런체, 호프세이지, 호프 드래그너.
레어 여시큰 얘가 나왔네요.
아, 갖고 싶다. 한 장 더 나와라.
<laughs>
토피아 포스, 더블,
더블
뉴트런체, 호프세이지, 드래그너.
어포 드라그나.
마지막 획은 제가 가겠습니다.
네. 우선 시크 나온 거는 이렇게 나오네요. 랜덤인데 원래.
이번에 위에서부터 오, 더블 시크다. 유토피아 애들만 시크가 주구장창 떴다.
<laughs>
이어서 특전팩을 가겠습니다. 일단 넉하니 보이는 아스트랄 크리보. 뭐 내용물은 다 똑같으니까요. 한 개만 까면 되지 않을까요? 아스트랄 크리보 시크, 오, 멋지다. <laughs> 푸시크가 아니라서 좀 흠. 그리고 유희왕 JR 이걸 써주네. <laughs> 그리고 황해의 열쇠 토큰.
그러니까요.
이어서 카드 소개로 가겠습니다. 일단은 아스트랄 호프 효과는 1, 2의 효과 한 번밖에 못, 각각 한 턴에 한 번밖에 못 쓰고요. 필드에 이 카드를 에시몬 조작효과 패 자가 특수한 효과. 이 카드가 패, 이 카드 2에 패 필드의 묘지, 한, 패 필드의 카드 한을 묘지 보내는 것으로 덱에서 이하의 카드 중 하나를 가져옵니다. 엑시즈 마법 함정, 오토마토 마법 함정, JR 마법 함정, 넘버즈 함정 카드 쭉 하나 가져옵니다. 얘 되고요, 얘 되고요. 그리고 전에 나왔던 걔네도 다 되죠.
끼룩끼룩.
그리고 JR필드 2의 효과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는데 2의 효과가 그 오버링이 보충한 효과고요. 1의 효과가 자신 필드 엑시 몬스터 대상으로 자신의 카드 효과 발동에 대하여 상대는 마법 함정 몬스터 효과 발동할 수 없고요. 3번 효과는 샤이닝 드로우 덱 위에 올려주는 효과입니다. 넘버즈 프로텍터. 넘버즈 엑시 몬스터가 존재하고 몬스터 효과, 함정, 마법카드 효과가 발동했을 때 발동할 수 있습니다. 그 효과를 무효 파괴합니다. 묘지 이 카드가 존재하고 자신 및 넘버즈 몬스터 전투 효과 파괴되면 다시 세트하고 이 효과로 세트될 경우 제외됩니다. 운명의 계약. 이 효과를 한 턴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고요. 1번 효과. 자신 비대 카드가 효과 전투 효과로 파괴했을 때마다 황열색 카운터 하나 놓습니다. 토큰입니다. 이 토큰이 카운터입니다. <laughs> 황열색 카운터 놓고요. 최대 1개까지. 상대 엑시 몬스터가 특수했을 경우 황열색 카운터 하나를 제거하는 것으로 패, 덱 및 자신 필드 안면 표시 카드 중 운명의 문을 묘지로 보내는 것으로 엑스트라 덱의 유토피아 몬스터 또는 호프 엑시즈 몬스터 한 장을 엑시즈 소환 취급해서 소환하는데 이걸 거의 안 쓰죠. 애당초 운명의 문을 안 쓰다 보니까.
운명의 진짜 쓸 일이 없지 않나?
그 다음에 넘버즈의 최강의 넘버즈라 불리우고 손색이 없는 넘버즈, 넘버즈 99 유토피아 드래그너.
얘는 효과 자체가 쉽게 요약하면 그냥 프리 체인으로 넘버즈 한 마리 꺼내주는 효과인데, 이제 그것을 이제 쉽게 꺼낼 수 있는 놈 중 하나인 타이타닉 갤럭시, 희망진영 스파이더 샤크, 크리오폭신 아비스 수프라.
걔는 카오스인데 때 넘버즈가 들어가 꺼낼 수 있는 거죠.
빙고!
대신 101 이후부터는 안 됩니다. 109, 100까지만 돼서. 그 다음에 토피아 포스, 그냥 하이퍼 랭크업 매직. 얘로 예그레이 용도 얘는 뭐 말할게.
또 다른 효과를 이제 개효과로 이제 넘버 튀어나온 개 넘버즈 엑시 소제거.
호프세지 JR웨폰이랑 JR 서버스 서치란 이 카드를 제외하는 것으로, 저희면 얘 2의 비속서 유토피아 또는 호프 몬스터가 전투 효과 확인할 경우 대신 이 카드를 필드 묘지에 제외한 효과가 있고요. 아스트라 크리보 얘네들을 보여주고 그램과 같아진 효과로 기억하는데 제 기억 맞으면.
자, 엑스트라 덱에서 넘버즈 엑시 몬스터를 보여주는 것으로 패에서 이 카드 특수하고 같은 수치가 같아지도록 레벨이 조정되고요.
그게 개수대란 몬스터 전투 또는 효과로 파괴 안 된다는 걸로 기억하는데.
2호 전투 효과로 파괴되지 않습니다. 넘버즈한테 애니 효과를 부여합니다.
개꿀. 저렇게 하면
네, 효과 파괴가 부여되지만요.
전투 효과 파괴까지 개꿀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주세요. 차오!
바이!